안녕하세요. 쭈꾸 삐리삐리삐리삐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쭈꾸삐입니다. 응? 자, 일단은 핸드폰을 봐볼게요. 시동이 꺼졌으나 문이 잠기지 않았습니다 라고 뜨죠. 사이드는 접혀 있어요. 근데 이제 트렁크가 닫히는 도중에 제가 이 디지털 키로 문을 잠갔어요. 그러니까 사이드는 접혔는데 삐 소리가 나고 안에 락은 안 걸린 거예요. 그러고 나서 잠깐 편의점을 다녀왔는데 이렇게 뜨더라고요. 자, 이거 알림 오게끔 설정하는 거 저번에 설명 드렸었죠? 일단 그렇게 설정이 되면은 이렇게 알림이 와요. 그러면은 이렇게 블루링크를 접속을 해보면은 보자. 지금 현재 상태를 가볼까? 열림으로 돼 있잖아요. 이걸 잠궈요. 잠굽시다. 이거 아니고 그냥 위에 요거 터치하면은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문 잠금, 문이 잠기지 않았습니다. 이걸 눌러요. 그리고 지문 입력하고, 아이고, 이거 제 거예요. 됐어요. 자, 차량 제어 명령이 전송되었습니다. 보자고요. 이 문이 잠겼다라는 알림도 오거든요. 아, 잠겼어. 자, 잠겼죠? 지금 한 30초 정도 delay가 있었을까요? 자, 잠겼습니다. 문 잠갔습니다. 자, 이제 문 잠기는 걸로 스트레스 안 받겠죠. 자, 그리고 그러면 오늘 본격적으로 제가 뭘 하려고 그러냐. 원격 시동 최대 10분이 최대 시간이잖아요. 그걸 했을 때 지금 지자체마다 평균적으로 5분 공회전 금지 규제를 시행을 하고 있는데, 과연 블루링크로 10분으로 세팅을 해서 시동을 걸었을 때, 원격 시동을 걸었을 때 10분을 다 돌 건지 아니면 중간에 스톱을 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려고 해요. 자, 시동을 켤게요. 시동 켰어요. 방금 제가 지문 그걸 했기 때문에 바로 인증 없이 바로 됐고 이제 시동이 걸리고 있는 거예요. 저는 하이브리드니까 처음에 바로 시동이 안 걸려요. 가끔씩 걸릴 때도 있는데 보통 이렇게 걸려요. 제가 지금 앞에서 알짱알짱 거리니까 레이더가 작동을 하고 있네요. 시동이 켜져서 들어온 건가? 어쨌든 자, 지금 두 개가 왔어. 자, 이제 시동이 걸렸어. 이 지금 영상에서 3분 14초 정도의 시동이 걸렸어요. 자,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어쩌쩌 어쩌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거였나? 자, 방금 냉간 시동이 한 30초 정도 돌아가가지고 방금 세게 돌다가 엔진이 잠깐 숭 RPM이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죠. 그게 냉간 시동이 흔히 말하는 그러니까 예열이 됐다라고 하는데 사실 예열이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꼭 한다고 해도 1분까지 할 필요도 없어요. 30초 정도만 해도 충분해요. 한겨울에도. 그게 왜 그런지는 딱. 제가 뭐 자료를 어떻게 준비할 수가 없어서 그 1분 미만이라는 유튜브 채널이 있는데 거기에 올라와 있던 그 자료를 잠깐 발췌를 했어요. 예전하고 지금하고 차량 자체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뭐 예열 그렇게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예열 뭐 해야 된다 어쩐다 다 쓸데없는 소리예요. 쓸데없는 소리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냥 타셔도 돼요. 예열이 필요한 경우에는 매뉴얼을 자세히 읽어보세요. 디젤 차량 같은 경우에 뭐 예열이 필요한 경우가 살짝, 그것도 잠깐 1분 미만일 거예요. 그것도 이렇게 차량 설명서에 명시가 돼 있어요. 차량 설명서가 뭐예요? 응? 차량 설명서라는 거는 이 제조사에서 이렇게든 저렇게든 법적으로 어떻게든 빠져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수단이에요.
구매자한테 시비를 걸렸을 때 어떻게든 빠져나갈 수 있게끔 방어책을 만들어 놓은 게 차량 설명서란 말이에요. 차량 설명서에는 예열을 몇 분 이상 해라라는 말이 없어요. 차량 설명서에 없는 거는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그지? 쓸데없이 자꾸 주위에서 막 이상한 말 하는 거 하지 말아요. 그런데 그래도 꼭 예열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저처럼 타서 시동을 걸고 바로 출발할 때도 이제 서행으로 바로 출발하면 돼요. 그냥 팡 달리는 거 아닌 이상은 그렇게 하면 되고, 차에 들어와서 시동 걸고 벨트 매고 뭐 하다 보면은 30초 금방 가요. 그러면 RPM이 올라갔다가 RPM이 안정화되는 정도가 30초 정도거든요. 그 정도만 해도 충분하고 그것도 안 해도 돼요, 사실. 근데 이제 한겨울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차를 좀 오래 타기 위해서 라고는 하는데, 뭐 제조사에서도 뭐 하지 말라고 하는데, 이게 우리나라 제조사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자동차 메이커에서는 다 예열을 하지 말라고, 쓸데없이 공회전 시키지 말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예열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냥 운전하셔도 돼요. 아무런 문제 없어요. 지금 아까 3분 14초에 시동이 걸렸으니까 지금 7분 14초 지났어요. 그러니까 지금 4분 지났단 말이야. 쓱. 이게 제가 왜 안에 못 들어가냐면은 이렇게 원격 시동을 걸어 놓고 문을 열면은 시동이 꺼질 거예요 아마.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원격 시동이니까 이제 와서 사람이 왔는데 굳이 시동을 유지할 필요가 있나. 와서 어떻게 하더라, 시동을 어떻게 하더라, 타서, 아, 내가 키를 갖고 있을 때 시동이 안 꺼지던가. 디지털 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문을 열고 타서 이제 문을 열고 타면은 시동이 꺼졌던가? 아, 이거 생각이 안 나네. 일단은 5분 지나면은 제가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나오는지. 5분 지나면은 이거는 이제 바로 아웃이거든. <laughs> 누가 여기서 시동 걸렸네? 쫓아와 있어. 그래가지고 이거 5분만 넘어 너 5분만 넘어라 하고 단속반이 대기를 하고 있어. 5분이 넘었어. 지금 5분이 넘었거든요? 5분이 넘네. 이게 10분 원격 블루링크로 원격 시동 제어를 하면은 세팅한 시간만큼 계속 엔진이 도네요. 10분으로 저는 지금 최대 세팅을 해놔서 일단은 그게 걸리네. 시동이 10분간 유지가 돼버리네. 이제 6분을 향해 가고 있는데 그래도 그런단 말이죠. 아직 시동이 계속 계속 가고 있단 말이죠. 오케이, 이렇게 확인하고. 자, 그러면은 문을 좀 열어볼까요? 자, 시동이 꺼지나 안 꺼지나? 아이, 좀 시끄러. 아직 시동이 안 꺼졌어. 그러면은 자, 탔어. 오케이, 탔죠. 아, 시동 꺼지죠. 그렇죠. 봤죠? 확인하셨죠? 타면은 시동이 꺼져요. 문을 열고, 자, 이게 그래. 문을 열었을 때 문이 열리지 않으면, 내가 이제 원격으로 문을 열었는데 바로 이제 직접적으로 문이 열리지 않으면은 30초가 지났을 때 문이 자동으로 잠깁니다. 이거 제가 예전 영상에 올려드린 적이 있어요. 그 마찬가지로 그렇게 되는 거고. 아이고, 숨차다. 그런 게 다 알림으로 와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설정을 하시면 돼요. 어플 알림 설정도 하셔야 되고, 뭐 갤럭시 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되는데 아이폰 같은 경우는 따로 설정을 해야 되나 봐요. 아무튼 지금 타니까 시동이 꺼졌어요. 어쨌든 결과는 뭐냐, 블루링크 원격 시동으로 그 5분 규제에 좀 단속이 심한 곳에서 원격으로 시동을 걸고 싶으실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미리, 미리 세팅 해 놓을게. 자, 잘 봐요. 자, 여기서 차량 제어로 들어가나? 그렇지. 시동 유지 시간을 5분으로 해놔버려요. 5분 이상이면 5분부터 걸리나? 5분까지 봐주겠지? 4분만 할까 그냥? 4분만 해도 충분한데. 아니야, 그래도 5분? 이게 5분 이렇게 딱 해놔요. 뭐 이렇게 날아가 화면이. 야. 자, 5분 해놓고, 이게 5분 해놓고 뒤로 가게 하면 바로 되거든요. 되게 날아가네. 어쨌든 자, 이렇게 해놓으면은 됐어. 됐어요. 이제 5분 이상은 이제 시동이 안 걸려요. 이렇게 하면은 차라리 5분으로 세팅해 하셔버리세요. 괜히 뭐 10분 괜히 할 필요도 없고, 사실 춥다고 해도 5분 하고 10분 그렇게 하면 10분도 부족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 5분 하고 또 5분 또 하시든지 뭐 10분 하셔도 되고, 저는 그냥 편하게 5분으로 세팅을 해 놓겠습니다. 법은 지켜야죠. 오케이, 여기까지. 지금까지 쭈꾸비였습니다. 왜 이렇게 안 나와? 오케이, 바이바이.
이상 쭈꾸삐였습니다. 또 만나요.